뉴욕에서 항공 사업으로 크게 성공한 재벌 톰뮬렌그는 아내 케이트 와 어린 아들 슈 인과 모 두가 부러워하 는삶을 살고 있었 는데, 그러 던 어느 날톰의 아내 캐서린 이후 원하 는 과학 행 사가 열린 날 수상한 남자 들이 톰의 가족 을 주시 하고 있었 는데, 잠시 톰이 자리를 비운 사이 수상한 남자들이 쇼에게 다가갑니다. 쇼니 사라졌다는 걸 깨닫고 톰과 캐서리는 주변을 샅샅이 찾아보며 쇼를불러보는데 아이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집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쇼를 기다리던 이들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You have email. 누군가로부터 한 통의 메일을 받게 되죠. 아들은 납치된 a 이었고 이들은 돈을 요구하였는데. o h g o d o Do not involve the police or the FBI. Do not inform the media. Or I will kill him. I will contact you. y o v e f o r h o u r s to get the heart. Open y o mouth. Open your mouth. <laughs> Prick. Kate, Kate, who are you calling? 아내는 곧장 경찰에게 신고하자 하지만 톰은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자 말했죠. 잠시 뒤. 결국, 아 내의 의견 대로 FBI 가, 이 사건 을맡아 범인 을 추적 하 기로 합니다. 다음 날 범인 일당 중, 한 남자가 음식을 사기 위해 편의점으로 향하는 데 그곳에선 형사 지미가 편의점 강도 사건을 조사 중이었고, 지미는 우연히 편의점을 방문한 수상한 남자를 발견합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던 지미는 수상한 남자를 뒤쫓아오고, 그곳에서 유괴된 아이를 발견하면서 이곳이 유괴범들의 아지트라는 걸 알게 되는데 사실 경찰이었던 짐이도 한패였습니다. 그렇게 뉴욕의 경찰인 지미의 지휘 아래 유괴범들은 재벌의 아들을 납치하여 몸값을 요구한 것이었죠. Yet. Yet. Like? So Street, 범죄에 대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던 지미 탓에 FBI는 쉽게 그를 추적할 수 없었고, oh, oh. FBI를 믿지 못하는 톰은 직접 낙지봉을 만나러 갑니다. Maybe you shouldn't do it. Alright, the car's completely wired. Any problems, w i l l be right there. It'll Always be a safe distance away. The Casada Rec Center. Son of a bitch is scrolling us. Do What? Where's the pool? It's over there. Shit, we lost him. 지미의 요구대로 톰이 수영장에 들어가자 도청장치는 망가졌고. <목소리가> s <downstairs> o 가방 또한 교체하여 추적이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d r i v e to the Holland Tunnel. We'll be watching you, Tom. SO15 ACP. Located the packages. They're empty. Why? Why me? b e c a u s e you buy your way out of trouble. 그렇게 자신을 호위하던 FBI를 따돌리며 범인이 말한 장소에 도착하는데 Get back in the fucking car. Give me the address. Give me the fucking money. 그 순간 계속해서 폼을 추적하던 FBI가 도착합니다. 결국 저격수의 총을 맞고 쓰러지고 가는데. 끝내 숨을 거두고 맙니다. 그리고 얼마 뒤 재벌의 아들이 납치되어 몸값을 요구하고 있다는 소식은 전국으로 퍼지게 되고 같은 시각 범인들도 이 뉴스를 보게 되는데 다음 날 지민은 다시 한번 아이의 몸값을 요구하고 돈. No, I know he's dead. You don't know shit. Take FDR Drive. My son is dead. Go to hell. <laughs> Williamsburg Bridge. I'm going alone. No helicopters. 아이의 생사를 확인한 돈은 FBI에게 경고하고 홀로 돈가방을 전달하러 갑니다. 그러다 우연히 TV에 비친 아들을 보다 무가 결심을 하게 되는데. Change your plan. Turn on your TV, channel 5. Keep watching. 그톰은돈으로 Mullen, like this, well, this so 몸값을 주지 않고 그 돈으로 유괴범의 현상금을 내 걸었죠. You will never see this money. 톰은 유괴범들이 한 명이 아니라 생각했고 현상금을 걸어 유괴범들 사이에 내분을 일으킬 생각이었습니다. Hey, 결국 톰의 계획대로 범인들은 조금씩 흔들리고 있었는데 그의 선택은 전 세계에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그의 선택을 비난했죠. He's He's me my home to day to give you this 톰이 말이 통하지 않다는 걸 깨달은 범인들은 결국 톰의 아내에게 접근하는데, 오! 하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톰은 다시 한번 기자들 앞에 섭니다. In my of it by 유괴범들의 협박에도 톰은 또다시 현상금을 두 배로 올리는데, 그리고 얼마 뒤 I wanna talk to your son. And Daddy? No, put him back on. I, I wanna talk to him. You hey, listen. You got one more chance to pay up. No. <laughs> Do you have any idea the rain of shit I can put on you? Hey, your dad. get your head out of your ass! one hour, this kid is dead! No money, none! You! I'll fucking kill him right now! He <laughs> Jesus! 변함없는 톰의 모습에 유괴범들은 결국 포기하기로 마음먹게 되고 이 모습을 보게 된 지민은 이들을 배신하기로 결심합니다. 톰은 경찰이라는 신부를 이용해 동료들을 배신하여 모두 죽이고 유괴된 아이를 구한 영웅이 되어 현상금을 독차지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 모습을 여자 친구였던 동료에게 들키게 되고 여자 친구죽이게됩니다 그리고 얼마 뒤이 사건은 대대적으로 알려졌고 지민은 현상금을 받고 달아나기 위해 톰을 찾아옵니다. o p n we c 톰이 지미에게 수표를 작성해 주는 사이, 이 모습을 아들 쇼니 보게 되는데 겁에 질린 아이의 모습을 보곤 톰은 직감적으로 지미가 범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Well, you be on your way. 그리고 지미 또한 들키다는걸 깨닫게 되는데. Well, you 톰은 기질을 발휘해 FBI에게 전화를 걸었고. 그렇게 돈을 넘겨받고 은행에서 나오는데 경찰에게 붙잡히고 맙니다. 결국 유괴범들은 지미 손에 모두 죽고 지미는 톰과 경찰들이 쏜 총에 맞아 숨을 거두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는 사랑하는 아들을 납치당한 한 아버지가 몸값을 내기보다 범인에게 현상금을 걸며 목숨을 건 심리전을 펼치는 1996년에 개봉한 랜섬입니다. 약 7천만 달러의 제작비로 만들어져 전 세계 박스오피스에서 3억 달러 이상의 흥행 수익을 올리며 흥행과 비평 모두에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주인공 톰 뮬렌 역을 연기한 멜깁스는 이 작품을 통해 납치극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풀어낸 새로운 캐릭터를 보여주며 연기력을 재평가 받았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꼭 한번 풀 영상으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리 시네였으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미스터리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